어제는 우리 교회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교회 김장을 한 날입니다. 김장을 마치고 교인들과 함께 맛있는 점심을 먹었습니다. 땀을 흘린 후에 싱싱한 김치에 보쌈을 싸서 먹는 점심, 거기에다가 사랑하는 공동체 일원들과 함께 나누는 공동식사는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공동식사의 자리를 갖습니다. 대개 내가 소속된 공동체 일원들과 함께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이 다 서로 잘 지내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보기 싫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공동체가 이패 저패로 나뉘어서 긴장감이 팽배해 있기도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 사회 전통은 종종 우리를 한자리에 모아서 같이 밥을 나누게 합니다. 주로 언제일까요? 가장 빈번한 경우는 결혼을 축하할 자리가 생기거나 장례가 있어서 위로해야 할 그런 때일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잠시라도 마음의 앙금을 가라앉히고 모여서 서로 축하하거나 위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우리는 꼭 같이 식사를 합니다. 식사를 하면서 무슨 말들을 나눌까요? 분명한 것은 그날 대화는 그날 행사의 성격에 맞춰진다는 것입니다. 평소는 칼 같은 혀로 상처를 주는 사이라고 할지라도 그날만큼은 행사의 분위기와 주인공의 얼굴을 생각해서 자제를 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서로 간의 긴장이 완화되고 또 말을 섞다 보면 때로는 오해가 풀리기도 합니다. 행사 분위기도 그렇고 싫어도 옆에 앉아야 하고 무엇보다도 배가 넉넉해지니 마음도 넉넉해집니다. 이것이 공동 식사가 갖는 놀라운 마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에 나오는 공동 식사의 의미를 함께 배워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었습니다만 이 출애굽기 전체 이야기는 크게 두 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에서의 탈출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과의 계약입니다. 탈출과 계약, 이게 출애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책의 구성도 두 개로 나누어졌습니다. 일 장에서부터 십오 장까지는 탈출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십육 장에서부터 사십 장까지는 계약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사 장은 이 탈출과 계약의 연결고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히브리 노예들이 시내산에 이르러 자신들을 구출하신 하나님을 드디어 만납니다. 그리고 백성과 하나님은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규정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지켜야 될 규율, 십계명과 율법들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 와서 하나님과 백성은 그 미래를 함께 가자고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백성이 그 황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바람에 그 계약서가 한번 파괴가 되기는 했지만 곧이어 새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계약 체결을 중심으로 이제 근본적인 변화가 백성들에게 일어나는데 그것은 그들의 정체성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들은 여전히 지금 노예, 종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섬기는 주인이 바뀝니다. 그동안에는 애굽의 바로 왕의, 왕을 섬기는 노예, 종으로 살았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신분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역사 속에 개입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애굽 왕에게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탈출시키라는 이야기죠. 출애굽하게 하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들이 새로운 주인에게 양도되는 계약이 이루어진 곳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사 장입니다. 근데 흥미롭게도 백성들의 대표와 하나님은 계약을 맺으면서 함께 식사를 나눕니다. 신과 인간이 함께 앉아서 공동 식사를 하는 아주 매우 독특한 광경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런 큰 구도와 변화 가운데서 출애굽기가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애굽을 탈출하게 된 그 경험, 그 큰 자유와 은혜의 그 경험이 미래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나갈 그런 원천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중요한 가르침이 있을 때마다 이 사실을 계속 반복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먼저 신학적으로 유일신 사상을 가르칠 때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교육적으로는 그들의 전통을 자녀들에게 계속 이어가는, 지켜가게 할 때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윤리적으로 이들이 어떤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야 될지를 가르칠 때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이 큰 자유와 은혜의 출애굽을 대대로 전수돼 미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 그 정신을 이어받은 사람들이 새로운 주인이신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그분의 종으로 계약을 맺기 위해서 지금 시내산을 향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거기서 공동 식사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과 함께 이스라엘 대표자들이 지금 식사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그것도 신과 인간이 함께 공동 식사를 하는 것도 독특하지만 이 장면에서 참으로 놀라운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았다. 근데 지금까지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보는 것에 대해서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식사의 자리 앞에 나오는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 올라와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너 하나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나머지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하나님과 식사한다고 하는 것은 꿈도 못 꿀 일이지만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못 나오도록 경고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구약의 전통에 의하면 하나님이, 인간이 하나님을 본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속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함은 인간뿐만 아니라 이 땅도 감당치 못해서 때로는 지진이나 화산 폭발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 인간은 눈으로 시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는 말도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아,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인간이 봐서는 안 될 것, 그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구약의 전통과 서로 어긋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백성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봤는데 실제로 본 것은 하나님의 얼굴이 아니라 하나님의 발 아래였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 함께 공동 식사를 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백성의 지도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맡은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뚜렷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금 출애굽기 전체적으로 볼 때 아까도 설명했듯이 본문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처음으로 계약을 맺는, 그래서 히브리 노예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정체성을 찾는 정말 매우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근데 이 역사적인 자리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과 함께 공동 식사를 나누는 특권을 얻게 됩니다. 물론 지도자들만 누리는 특권이지만은 이것은 축복인 동시에 사실은 큰 위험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사역을 하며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누리는 것은 사실 목숨을 걸 각오를 가지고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는 그들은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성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성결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징벌을 받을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레위기 삼 장과 칠 장에 보면은 여러 가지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화목제가 나옵니다. 그 화목제의 규율, 규율에 보면은 공동식사에 참여하는 자가 거룩하고 성결하지 못하면 백성 가운데 끊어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끊어진다는 이야기는 죽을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주요 제사 중에 유일하게 공동 식사를 하면서 함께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귀중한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과 가까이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특권도 갖지만 동시에 자기 자신이 성결하지 못하면 되레 오히려 큰 화를 입을 수도 있는 위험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백성들의 위치, 특별히 지도자들의 위치는 하나님 앞에 엄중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거룩과 성결이 절대적으로 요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친밀함의 특권은 같이 한자리에서 함께 공동 식사를 나눌 때 극치에 다다릅니다. 우리의 사회 경험 속에서 그리고 인류 역사 속에서도 공동 식사는 사람들 간의 가장 친밀한 그런 도구입니다. 더 나아가서 공동 식사하는 모든 참여하는 사람들 간에 화평과 화목을 이루는 그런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화목제사의 공동 식사가 바로 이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예물을 드리는 사람, 그리고 이웃 모두가 화평을 이루는 도구, 그게 바로 하나, 함께 공동 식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공동 식사 속에 담겨진 오늘 본문 속에서 두 가지 교훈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 공동 식사는 화목의 자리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봤던 이 본문의 공동 식사 장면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처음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가서 애굽에서 우리가 탈, 탈출하자라고 그렇게 말했을 때부터 우여곡절 끝에 시내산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얼마나 불평하고 얼마나 다투고 얼마나 오해하고 서로 간에 질시를 했는지 모릅니다. 이후에 그들이 광야에서 행했던 참담한 모습들을 보면은 이전에 시내산에 이르기까지도 얼마나 그들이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는지 가히 짐작이 갑니다. 하지만 지금 하나님 발 아래에서 같이 하는 공동 식사의 자리에서 그들의 대화는 옛날하고는 전혀 달랐을 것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그들이 지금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가기까지 얼마나 무섭고 떨리는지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자리에 내가 성결하지 못하고 내가 거룩하지 못하면 무슨 화를 당할지 모르니까요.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서로 미워했던 사람들도 이때만큼은 서로 손을 잡고 벌벌 떨면서 함께 올라갔을 것입니다. 과거의 앙금 생각할 겨를도 없습니다. 지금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면전에서 죽을지 살지가 최대의 이슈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들은 다 살아서 하나님 앞에서 넉넉한 공동식사도 나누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쁠까요? 미움은커녕 서로 위로하고 칭찬하기 바빴을 것입니다. 더불어 이제 우리가 이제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민족이 되었으니 우리 미래 공동체 미래를 꿈꾸는 건설적인 대화가 오고 갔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비전이 있었고 한마디로 화평이 거기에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식사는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놀라운 원동력입니다. 화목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주 같이 밥을 먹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가 하나님 앞에 모이는 예배의 자리입니다마는 이 자리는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함께 나누는 공동 식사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밥을 함께 나누는 공동 식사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자리에 그냥 참석하면 안 됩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 세상 속에서 내가 얼마나 거룩하게 살았는지, 얼마나 성결하게 살았는지 되돌아보셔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만 거룩한 채, 경건한 채 예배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서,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서, 입 속에서 얼마나 거룩하게 살으셨는지, 얼마나 성결하게 살아오셨는지 그걸 되돌아보시면서 오늘 이 영적인 공동 식사의 자리에 나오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그냥 모여서 밥을 먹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참여자가 공동의 행사를 치른 후에 식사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화평으로 다가갈 마음의 문이 열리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아까 결혼식 이야기했죠. 결혼식 참여자는 다 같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행사를 치르고 나서, 그리고 나서 같이 모여 식사를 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식사 자리는 그날의 순수한 경험이 마음을 압도하겠죠. 지난날의 갈등보다는 다 같이 누구를 축하하는 것이 그들의 공동의 화제가 될 것입니다.
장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잃은 매우 숙연한 자리이고 그 공통된 경험을 나누면서 함께 식사를 나눕니다. 감히 어느 누구도 경거망동하지 않고 같이 슬퍼하고 위로하면서 밥을 같이 먹습니다. 평소에는 관심도 없었지만 서로의 건강이나 부모님의 안부를 묻기도 합니다. 놀랍게도 서로의 사정을 염려합니다. 서로 화해하고 이해하며 용서해 갈 수 있는 조그만 틈이라도 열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참여자 모두가 공동의 행사를 치른 후에 공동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화평으로 다가갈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의 식사는 화목의 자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교회 공동 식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자리이고 하나님의 발 아래에서 먹는 자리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훌륭한 공동 식사를 우리 교회도 자주 적용을 해야 되겠죠. 물론 어느 교회나 같이 식사하는 교제를 자주 나눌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을 통해 새롭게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냥 교회 공동 식사를 그냥 머쓱하게 모여서 밥 먹는 자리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기념비적인 공동의 경험을 한 후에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같이 공동의 행사를 치른 후에 맛있게 식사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수련회, 다양한 수련회를 마친 후에, 그리고 뜨거운 토론과 뜨거운 은혜를 나누는 성경 공부를 마친 뒤에, 아니면 다른 기념비적인 신앙 훈련을 같이 한 후에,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예배를 끝난 후에 공동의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또 우리가 서로 연구해서 더 멋있고 훌륭한 그런 공동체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마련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 같이 맛있게 밥을 먹는 것입니다. 그 행사가 훌륭할수록 식사의 자리의 대화도 훌륭할 것입니다. 서로 같이 겪는 것이 진할수록 서로 진하게 격려하고 위로하며 미래 비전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공동 식사의 자리처럼 <clears throat> 어쩌면 우리의 어려운 과거가 희망찬 미래로 변화되는 그런 공동의 식사의 자리를 마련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동 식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얼굴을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공동 식사를 나눌 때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의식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생명의 떡을 먹습니다. 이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가 끝난 다음에 우리가 가서 국수를 먹어도 여러분, 그 자리가 단순하게 국수 먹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자리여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성결해야 됩니다. 이 예배를 참여하기 전에 내 자신이 성결하고 거룩해야 됩니다. 여러분, 결혼식 하객들도 그날 자기들을 부른 주인공 가족들의 얼굴을 생각해서 적절하게 행동하지 않습니까? 장례식의 상주의 얼굴을 봐서라도 그날 그 자리에서만큼은 우리가 점잖게 옷을 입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때문에 교회에서의 공동 식사의 자리는 우리 주님의 얼굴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여서 식사하는 자리여야 됩니다. 그냥 세상에서 그냥 회식하고 노래방 가는 그런 자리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교회 공동 식사의 자리에는 주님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하고 그 자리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혹시 같이 식사를 나눌 성도들을 내가 미워했다면, 내가 그 가슴에 못을 박았다면, 하나님 앞에 이웃을 미워한 자신을 용서해달라, 용서해달라고 회개를 한 후에 그 자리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공동식사에 참여했다면, 그래서 나의 잘못을 회개하며 공동식사에 참여했다면 정말 그 자리는 진정한 화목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공동체의 일원이 두루두루 함께 무언가를 경험하는 좋은 행사를 자주 마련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자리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그런 행사면 더 좋겠죠. 그리고 조촐하더라도 함께 맛있는 식사를 나눠야 됩니다. 화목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맛있는 공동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의 자리가, 그리고 또 끝나고 함께 국수로 함께 나눌 공동 식사의 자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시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화목에 화목이 넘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 영적으로 귀한 양식을 함께 먹고 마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일상의 삶 속에서 거룩하고 성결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공동 식사를 통해 서로의 희노애락을 나누어 화목의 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밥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